강남 아파트 경매. 자, 이 단어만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왠지 수십억 원은 있어야 할 것 같고 엄청난 경쟁을 뚫어야 할 것 같고, 그렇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물건은요, 바로 그 편견을 완전히 깨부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숫자를 통해서 강남 아파트의 진짜 본질을 꿰뚫어보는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시작부터 아주 그냥 핵심을 콕 찌르는 문장이죠. 우리가 보통 강남 그리고 경매 이 두 단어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 같은 걸 세워두잖아요. 하지만 정말로 모든 강남 경매가 우리랑은 상관없는 그들만의 리그일까요? 이 자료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다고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오늘 분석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한 문장이에요. 이 경매 물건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야 할 가치는요, 단기간에 얼마를 벌겠다, 이런 공격적인 수익이 아니에요. 그보다는 불확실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절대 그 가치를 잃지 않는 아주 단단한 방어력입니다. 왜 공격이 아니라 철저한 방어에 집중해야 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그 근거를 하나하나 숫자로, 입지로, 그리고 법적인 안정성으로 증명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입니다. 먼저 어떤 물건인지 한번 쓱 훑어보고 제일 중요한 숫자를 통해서 그 가치를 탈탈 털어볼 거고요. 그 다음엔 입지, 그리고 법적으로 얼마나 안전한지까지 꼼꼼하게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 입찰은 어떻게 하는지, 마지막으로 이런 기회가 도대체 왜 지금 우리 눈앞에 나타났는지 그 본질까지 명확한 순서대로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오늘 우리가 분석할 바로 그 물건입니다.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 있는 강남파라곤 아파트 A동 1003호. 겉으로 보기엔 그냥 평범한 강남 아파트 같지만요. 그 안에 숨어있는 숫자들을 뜯어보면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경매 날짜는 2026년 1월 7일로 예정되어 있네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부동산 가치를 얘기할 때요, 가장 객관적이고 가장 강력한 증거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숫자입니다. 다른 화려한 설명들은 다 이 숫자를 보조해 줄 뿐이죠. 이 물건의 가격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그 가격이 대체 뭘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서 보시죠. 자, 먼저 이 아파트의 최초 감정가입니다. 21억 9천만 원이었어요. 이 감정가라는 건 뭐냐면 시장 상황이나 자산의 현재 가치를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매기는 일종의 공식적인 기준점, 뭐랄까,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요, 이게 한 번 유찰이 되면서 최저 입찰 가격이 17억 5,200만 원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감정가랑 비교하면 20%, 금액으로는 무려 4억 3,800만 원이나 낮아진 가격이죠.
자, 근데 여기서 와, 엄청 싸다 하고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됩니다. 이 숫자가 진짜 의미하는 진짜 맥락을 봐야 해요. 단순히 가격이 떨어졌다는 사실보다 이 가격이 어떤 기준과 정확히 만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그 놀라운 사실이 공개됩니다.
자, 이 슬라이드. 이게 오늘 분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진짜 놀랍지 않나요? 경매 시작 가격이요, 불과 몇 달 전에 바로 아래층이 팔렸던 실제 매매 가격하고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이건 그냥 할인이 들어갔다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시장이 인정하는 가장 현실적인 가격, 다시 말해 시장의 바닥 가격에서 경매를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낙찰받는 그 순간부터 이미 시장 가격으로 사는 거나 마찬가지인 리스크가 거의 없는 아주 아주 안정적인 구조라는 거죠.
자, 숫자를 통해서 이 가격이 얼마나 단단하고 합리적인지 확인했죠. 그럼 이제 이 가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는 본질적인 힘, 바로 입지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왜 이 자산이 그렇게 강력한 방어력을 갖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가치는 뭐 하나가 좋아서가 아니라 여러 최상급 조건들이 딱 결합해서 만들어져요. 먼저 교통을 볼까요? 이건 뭐 거의 사기캐 수준이죠. 7호선이랑 수인분당선이 지나는 강남구청역하고 지하로 바로 연결되고 9호선 선정릉역까지 걸어갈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이에요. 학군 좋죠? 주요 도로 가깝죠? 압구정 로데오, 청담동 명품거리 다 옆에 있죠. 여기에다가 실수요가 제일 탄탄해서 가격 방어력이 가장 좋다는 전용 35.65평, 이른바 국민평수이자 황금 사이즈입니다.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시장이 좀 흔들려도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는 가치의 기반을 딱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가격도 좋고 입지도 최고인 거 알겠는데 경매라는 단어 때문에 뭔가 찝찝하고 복잡하고 위험할 것 같고 그렇죠? 걱정 마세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등기부등본이 왜 복잡해 보이는지, 그리고 그게 왜 우리한테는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아주 명쾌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경매 권리 분석에서 딱 하나만 알면 되는데요. 그게 바로 말소 기준 권리라는 개념입니다. 이거 어렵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등기부에 기록된 여러 빚들 중에서 가장 먼저 설정된 담보, 그걸 기준으로 딱 잡고요. 그 뒤에 줄줄이 사탕처럼 붙어있는 모든 복잡한 권리들을 낙찰되는 순간 깨끗하게 싹 지워버리는 법적인 리셋 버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완벽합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냥 한 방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보세요. 2015년에 설정된 첫 번째 근저당. 이게 바로 말소 기준 권리, 즉 리셋 버튼입니다. 그 이후에 뭐 다른 은행들이 돈 빌려주고 근저당 또 잡고 세금 안 내서 압류 들어오고 되게 복잡하게 얽혀있죠. 하지만 낙찰자가 잔금을 딱 내는 순간 이 2015년 기준선 뒤에 있는 모든 것들은 법적으로 그냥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심지어 2024년에 들어온 임차인도 이 기준 권리보다 한참 뒤에 들어왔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아무런 권리 주장을 할 수가 없어요.
즉, 낙찰자는 이전 주인의 복잡한 빚 문제에 대해서 단 1원도 책임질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이 물건이 교과서적으로 안전한 이유예요.
자, 이 물건이 얼마나 안전하고 합리적인지 이제 다 확인했잖아요. 그럼 이 기회를 진짜 현실로 만들려면 실제로 뭘 해야 할까요? 생각보다 훨씬, 훨씬 간단합니다.
경매 참여, 정말 이 네 단계면 끝입니다. 신분증하고 도장 챙기고요. 최저가의 10%인 보증금 1억 7,520만 원을 은행 가서 수표 한 장으로 딱 뽑아요. 그리고 정해진 날짜, 정해진 시간에 법원에 가기만 하면 됩니다. 만약 내가 쓴 가격이 최고가라서 낙찰을 받았다? 그러면 약 한 달 반 정도 시간 안에 나머지 잔금을 내고 온전한 내 소유로 만들면 되는 거죠. 어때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자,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분석을 통해서 이 물건이 가격, 입지, 법적인 안정성까지 모든 면에서 정말 매력적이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물건이 도대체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시장에 나왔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어쩌면 가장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뭔가 특별한 하자가 있는 물건도 아닌데 왜 이런 핵심 중에 핵심 자산을 시장 가격 그대로, 심지어 경매라는 방법을 통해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걸까요?
정답은 바로 시장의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막 불타오르고 폭등하는 시기에는요, 이런 물건은 감정가를 훨씬 뛰어넘어서 낙찰됩니다. 반대로 풍락장에서는 아무도 무서워서 쳐다보지도 않죠. 하지만 바로 지금처럼 시장이 앞으로 오를지 내릴지 아무도 확신하지 못해서 모두가 관망하면서 잠시 멈춤 상태에 있을 때, 바로 이럴 때 이런 핵심 자산을 시장 가격 그대로 확보할 수 있는 진짜 절호의 기회가 열리는 겁니다.
자, 최종 정리해볼까요? 이 물건은요, 숫자로 증명된 안전한 가격, 입지가 보장하는 흔들리지 않는 장기적 가치, 그리고 법적으로 완벽하게 깨끗한 권리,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최고의 방어적 자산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런 기회는 시장이 와르르 무너질 때가 아니라 모두가 숨을 고르면서 눈치만 보고 있는 바로 지금 나타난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항상 더 높은 수익률, 더 큰 대박만을 쫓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현명한 투자는 모두가 망설이고 있을 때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 자산에 내재된 가치를 알아보고 그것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내 것으로 확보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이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철학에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